안녕하세요. 저는 제주도 컨퍼런스의 은혜를 나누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제주도 가기 전에는 제가 낮아질 대로 낮아진 자존감과 나는 해도 안 된다는 <laughs> 실패감에 빠져 있었고 목사님의 설교와 은혜 언니의 말에 힘입어 일어나려고 했지만 늘 그때뿐이었습니다. 나의 힘듦과 지침을 바라볼수록 나의 세상적인 문제를 해결하려 할수록 늪에 빠지는 것처럼 문제들에 더 빠져들었고 살고 싶어 헐떡거리기에 바빴습니다. 저는 딱 죽기 직전에 컨퍼런스를 통해서 하나님께 손을 내밀었고 하나님께서는 기다렸다는 듯이 나의 손을 잡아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손을 잡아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그럼에도 너를 사랑한다. 나는 너의 상처나 짐을 바라보지 않는다. 나는 나의 손으로 지은 너의 모습만 바라보고 사랑한다. 그리고 나를 일으키시면서 말하셨습니다. 그러니 일어나라. 내가 너를 택하였다. 저는 무리도 아니고 제자도 아니고 길가에 주저앉아 있는 앉은뱅이였습니다. 20년 동안 앉아있다 보니 제 다리에는 근육도 없고 뼈에 딱 달라붙어 있는 가죽뿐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일으키시며 나의 다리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고 나의 다리에 살이 붙고 근육이 붙었습니다. 나는 이제 주님께서 주신 다리를 가지고 비전을 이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일으키시자마자 12명을 품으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 비전을 먹고 돌아왔습니다. 마태복음 24장 22절에 보면 그날들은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을 감하시리라. 우리는 택함을 입은 족속입니다. 비전을 위해 기꺼이 전쟁을 치를 준비가 되어 있는 여호수아의 세대입니다. 우리가 가진 비전을 어렵고 힘들지만 우리에게는 모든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계심으로 우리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비전을 이뤄야 합니다. 일부에서 목사님께서 이름에 따라 살아간다고 하셨잖아요. 제 이름이 주인데 주님의 희망이라는 뜻이에요. <laughs> 저도 제 이름에 맞게 주님의 비전을 품는 주의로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엊그저께 제주도 갔다 온 것 같은데 벌써 한 주 지났어요. 우리 유스 중에서도 혹시 한번 희정이 한번 얘기해볼까? 어때? 괜찮아? 나와.
나 괜찮아.
뭐라고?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도 처음 갔었는데요. 진짜 생각했던 것보다 기대 이상이고 은혜도 정말 많이 받았었어요. 제가 <laughs> 원래 꿈을 잘 안 꾸는데 그 교통수단 나오는 꿈을 꿨었어요. 그 숙소에서. 그래서 사모님한테 말씀드렸더니 사역의 꿈이라고 막 하나님의 가르침일 수도 있다고. 그래서 대전여고가 빨리 반성하게. <laughs> 라고 진짜 떨려. 진짜 너무 진짜 많은 은혜를 너무 많이 받고 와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해요.
그래. 또 다른 뉴스. 상리? 네. 하지마, 애 교만해져.
안녕하세요. 어, 뭐 병성형이 준비하라는 게 있었는데 이런 거였네요. 근데 딱히 준비는 안 했고 지금 그냥 느낀 대로 말씀드릴게요. 저는 그냥 제주도 출발하기 전에는 그냥 좀 삶에 찌들어 있었다고 해야 되나요? 그냥 반복되는 삶에 지루하고 똑같은 거 진행되는 거 되게 싫어하고 그냥 평범한 학교 생활 하다가 그냥 뭐 항상 고등학생들 생각하는 거 있잖아요. 공부하다가 뭐 짜증나면 막 놀러 다니고 그러다가 이제 저도 원래 제주도를 못 갈 뻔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어떻게 저희 리더님이 도와주셔서 일단은 엄청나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 덕분에 지금 제가 이번 지금 일주일 동안 살아가면서 큐티책도 8월 달 거, 7월 달 거 진짜 안 하다가 <laughs> 이번 일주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아침마다 일어나서 바로 하고요. 그리고 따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게 됐어요. 자기 전에 하루를 반성하는 시간.
네. 이번 일주일 동안 다시 학교를, 제주도에 도착하자마자 새벽에 딱 대전에 떨어지고, 그리고 집에 가서 수행평가를 그 다음날 발표라서 또 준비하다가, 또 2시간 준비하다가 4시 반에 자고 6시 반에 학교를 갔어요. 네, 근데 그 정신력으로, 근데 그냥 보통 사람 같으면 그냥 뻗어 잘 텐데, 그냥 저는 어떻게, 그게 잠이 안 오더라고요. 누구 때문인지, 하늘에 계신 그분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네. <laughs> 제주도에 갔다 온 거 제 소감 말씀드릴게요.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 네. 첫날 아무런 생각 없이가 아니죠. 은혜 받을 생각으로 제주도에 딱 떨어졌는데, 일단 너무 맛있는 고기를 먹어서 목사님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 이제 컨퍼런스에 시작을 했는데, 처음에는 그렇게 큰 대규모 집회를 참가해본 적은 처음이었어요. 네, 3,000명이 넘게 온, <laughs> 와우. 네. 네, 그렇게 시작을 해서 이제, 병성이 형한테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죠. 아트 목사님, 버트 목사님, 세자르 목사님, 사라 목사님, 사라? 네, 사라 목사님? 네, 그렇게 여러분들이 오셔서 직접 그렇게 말씀을 전해주시고 그게 와닿아서 자기가 바뀌어진다고. 나중엔 encounter를 제가 아직 안 해봤는데, 9월 달에 encounter가 있다 그래서 꼭 해보라 그러는데요. 그것도 굉장히 기대하고 있고, 네, 거기 외국 분들이, 아니, 외국 목사님들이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는데, 어렸을 때부터 모태신앙으로 크리스찬으로 자라났는데, 그렇게 열정적인 설교는 처음이었고요. 또 사람 마음을 그렇게 울리는 설교도 처음이었고요. 그리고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계속 설교가 쭉쭉 끊기지 않고 진행되다 보면 되게 힘들어요. 네, 좀 졸리기도 하고 그런데 그런 분들의 직접 설교하시고 직접 그분들이 어떤 걸 체험하시고 그걸 직접 다 말씀해 주시니까 그냥 저는 아, 나도 나중에 저렇게 해야 되나? 그렇게 그냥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마지막 날 그게 왔죠, 이제. 촉이 왔어요. 네. 나도 저렇게 해야겠다. 그게 이제 제 삶의 비전이 있었는데 또 다른 비전이 생겼고요. 가지 않았으면 정말 후회할 뻔했어요. 그리고 저희 교회 분들이 정말 열정적이라는 거 느끼고 세상에 저희 교회, 이런 교회는 저희 교회밖에 없다고 생각들고요.
왜냐면 제가 너무 딱딱한 교회에서 자라왔기 때문에 이런 것이 꿈이었어요. 네, 너무 전형적인 교회에서 자라서 일단 저에게 또 그냥 어색함 없이 다가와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네, 일단 가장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 니네 둘 중에 나 한 명, 에? 누가 할래? 누가 할 사람? 둘 누가 할래? 누가 할래?
안녕하세요. 이번에 뭐지? 지민이랑 주연이랑 같이 갔는데 처음에는 가기 전에 언니랑 좀 싸워서 3박 4일 동안 되게 언니랑 같은 방이라 거슬리려고 막 그러니까 그랬는데 근데 언니는 그거에 대해 괜찮은데 저 혼자만 그거에 꽁해가지고 예배 동안 계속 은혜도 못 받고 있었는데 경옥 언니랑 대화하다가 위로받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혼나면서 내가 깨질 게 있었구나 하고서 그 순간에 같이 언니에 대해 또 이해하고 하니까 마지막 날에 정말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 주시고 정말 제가 의심했던 비전 같은 걸 하나님이 <laughs> 그 자리에서 정말 확인시켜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거기 갔다 오고 나니까 19살 리더를 딱 그냥 보는데 걔가 그 개구나가 보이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도전받고 진짜 멋있구나 해서 언니한테도 한번 얘기를 해봤어요. 경호 언니한테. 나도 리더가 한번 돼보고 싶다고. 앞으로 나갈 때 <laughs> 많이 기도해 주세요.
네. 지숙이도 할래? 안 하면 은근히 또 서운하다고. 예. 왜 이불을 뒤에 걸쳐?
안녕하세요. 저는 김지숙인데요. 제가 원래 제주도를 그 경호 언니한테는 간다고 말을 했는데 뭔가 30만 원이 너무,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간다고 말을 하는데 못 가겠는 거예요. 너무 비싸가지고. 그래서 엄마한테 한번 얘기해봤는데 너무 미안한 거예요. 엄마한테 30만 원이 너무 커가지고. 그래서 엄마가 그 토스트 팔고 돈 받은 거 막 경호한테 주고 했는데 너무 모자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토스트 팔았는데 그래도 돈이 모자라서 엄마한테 물어봤는데 막 엄마가 나한테 욕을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막 절망하고 있는데 그 제주도 가려고 기도 여기서 막 하는데 여기서 막 사람들끼리 하는데 사람들 막 열정적으로 기도하는데 난 못 갈 것 같아가지고 절망에 빠져서 그냥 이러고 있었는데 막 저기 뭐 기도 다 하고 아래 내려가가지고 앉아 있는데 엄마한테 전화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보세요 했더니 너 어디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라고 하니까 제주도비는 다 채웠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안 채웠다고 하면서 막 엄마랑 싸웠는데 엄마랑 한 몇 시간 뒤에 엄마한테 막 전화가 오는 거예요. 내려오라고 엄마 친구가 15만 원 대준다고 했다고 엄마가 내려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막 신나가지고 막 슬리퍼 막 뛰어 내려갔는데 15만 원 줬는데 또 모자란 거 없냐고 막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내가 한 10만 원 정도 모자라다고 하니까 <laughs> 그래서 엄마가 다 결국엔 다 엄마가 해줬는데 그래서 기뻐가지고 막 제주도 갔어요. 근데 완전 첫날에 완전 대박 완전 좋은 거예요. 막 지금까지 내가 막 죄 지은 것도 이래가지고 있어가지고 예수님한테 나가는 게 너무 무서워가지고 맨날 뒤로 숨었는데 막 거기 가니까 첫날에 가니까 내 죄가 너무 그냥 다 생각나니까 막 계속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막 다 회개기도 하고 둘째 날에 또 예배 드렸는데 막 잠이 오는 거예요. 옛날 다 회개했는데 그래서 <laughs> 졸려가지고 그냥 그때는 좀 잠을 좀 자고 그리고 좀 중간중간에 계속 마음에 드는 게 딱 와닿는 거 막 자꾸 해가지고 좀 많이 은혜 받았고요. 셋째 날에 마지막에 그 어떤 목사님께서 그 뭐 위에 빨간 색깔 십자가 있었는데 막 기도하는데 막 위에 누가 계속 내 머리를 치는 거예요. 짜증나게 막 기도 집중하고 있는데 그래서 내가 딱 봤는데 뭐 이상한 빨간 색깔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화면을 딱 봤는데 십자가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완전 대박, 완전 좋아가지고 그래서 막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데 완전 목사님 막 눈 감고 아무 기도도 하지 말고 예수님을 느끼라고 했을 때 진짜 완전 막 저절로 막 무릎이 꿇어지면서 막 딱 눈 감자마자 예수님이 사랑한다 딱 나한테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아 진짜 진짜 완전 눈을 감자마자 예수님이 사랑한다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저도 완전 너무너무 사랑한다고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근데 사랑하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나한테 그냥 나오라고 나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감사해가지고 그 다음날에 학교 가려고 일어났는데 나는 이것을 위해 태어났다 이러고 일어나라고 했는데 그거 외쳐도 그냥 잠이 왔어요. 근데 그래 너무 좋았어요. 제주도.
너 잠을 자기 위해 태어날 수도 있어. 그래요. 제주도 우리의 좋은 추억이 담겨있는 곳입니다. 아마 내년에도 아마 제주도가 있을 것 같아요. 내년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갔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요. 올해도 한 90명 조금 못되게 갔는데, 내년에는 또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가서 더 많은 걸 보고 더 느끼고, 가는 게 좋죠. 해수욕 가는 것도 좋고, 해수욕 대박이었죠. 꼭 동해 바다를 간 것 같은. 또 마지막 날 그 숯불갈비, 나는 못 먹었는데, 그것도 굉장히 맛있었죠. 내가 얘기했던 것처럼, 그지? 뭐 좋은 추억들, 좋은 기억들이 여러분들에게 있고, 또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그 속에서 느꼈던 것들이 그 순간 느끼고 없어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삶을 이끌어갈 수 있는 힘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네. 우리 말씀 봅시다. 창세기 17장 2절에서 8절 말씀. <clears throat> 창세기 17장 2절에서 8절. 그냥 오늘 간증만 하고 끝낼까? 어? 누구? 아, 규환이? 그래. 와, 규환이. 그럼 네가 창이 대신해. 창이 대신. 응. 와, 그래. 네가 창이 대신해.
안녕하세요.
제주도 가서 은혜를 너무 많이 받아서 뭐부터 설명해야 할지 <laughs> 모르겠어요. 제주도 가기 전에는 제주도 못 갈 뻔한 적도 몇 번 있었고, 그래서 기도를 많이 했어요. 근데 아빠가 한 번에 허락해 주셔서 갈 수 있었어요. <laughs> 그리고 가서 비전이 생겼는데, 가서 기도하는데 리더가 돼야겠다는 마음이 들었고, 그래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요. 꼭 좋은 리더가 되십시오. 우리가 아직 유스 리더가 없는데 오늘 얘기한 사람들 중에서 유스 리더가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네, 그러길 바랍니다. 자, 창세기 17장 2절에서 8절 말씀이에요. 제가 한 절, 여러분 절 돌아가면서 읽읍시다. 응? 주소? 주소 얘기할까? 그래, 주소. 뭐라고? 그래, 주소.
네, 말씀하겠습니다. 내가 제주도에 갈 때 느낀 점은요, 특히 바닷가에 가는 거는 바닷가 색깔이 신기하고요. 예, 한번 바닷가에 풍덩 빠졌는데요. 예, 중간중에 가봤더니 이 정도더라고요. 그래서 호경이랑 같이 신나게 이거 파도타기 탔고요. 그 다음에 그 바닷가 끝까지 가본 적이 있긴 있어요. 그 다음에 컨퍼런스에 간 느낀 점은요, 재미있고 두려움이 싹 사라진 느낌이 들었고요.
그래서 제주 가는 것이 참 편리했어요. 그리고 제주 가는 거는 처음으로 여행이었어요. 저는 여기 제주에 가는 게 제일 재밌습니다.
자, 말씀 봅시다. <laughs>